오케이, 고일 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육 번 같이 보자. Things 상황이 are changing 뭐하고 있는 중이다? 변화하고 있는 중이다. 진행이네. It has been reported be동사 플러스 뭐야? 피피에서 수동태지. 현재 완료 수동태. 그래서 현재까지 보고되어졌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뭐야? forty-two percent of jobs 사십이 퍼센트 뭐의 직업의 사십이 퍼센트가 in 캐나다에서 직업의 사십이 퍼센트가 여기서는 누구? Jobs가 주어인 거야. 그래서 복수동사 are 나와야 되지. Are at risk, be at risk 위기에 처해 있다고. 그치? 위기에 처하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And sixty-two percent of jobs 직업의 육십이 퍼센트가 in America에서 will be in danger. 역시 이것도 뭐 할 때래? 위기에 처하게 될 거래. Due to 전치사지. 누구의 뭐뭐 때문에가 되겠고 당연히 누구로 바꿀 수 있어? 우리가 thanks to로 바꿀 수 있죠. 혹은 나온 김에 오랜만에 한번 쓸까? Owing to 해도 되고 또 누구도 있어? Due to도 있지. 그 다음에 마지막 on account of까지 전부 다 뭐야? 뭐뭐 때문에고 전치사라는 거. 뭐 때문에? Advance 때문에. 그치? Advance in automation 어떤 자동화의 발달, 발전 때문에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보도되었다. 그러니까 직업들이, 그치? 컴퓨터나 이런 것들이 자동화되면서 없어질 위기에 있다 이거지. You might say 너는 역시 뭐 할지도 모르는데 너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e numbers 그 숫자들이 seemed seem 보인다고 a bit unrealistic 약간 비현실적으로 unrealistic 비현실적으로 보인다고 말할 수 말할지 모르겠지만 but the threat 그 위협은 is real 뭐다? 현실이다. One fast food franchise 하나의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체인점이 has a robot 로봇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로봇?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that can flip 뭐 할 수 있는 뒤집을 수 있는 버거를 뒤집을 수 있는 in ten seconds 십 초에 버거 하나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로봇을 가지고 있습니다. It is just simple. 이건 그냥 단순히 simple task다. 단순한 업무다. 그러나 그 로봇은 could replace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An entire crew. 그 전체 직원을 대체할 수도 있는 겁니다. Highly skilled jobs 고도로 숙련된 작업들은 are also at risk 역시 뭐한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Be at risk 위기에 처해 있다. 어, supercomputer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슈퍼컴퓨터가 can suggest 제시할 수 있대. Available treatment 이용 가능한 그런 치료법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제안할 수 있습니다. For specific illnesses, 특정한 질병에 대해서 in an automated way, 뭐로? 자동화된 방식으로 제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뭐뭐인지 draw on the body 뭐, 한, 뭐 그리고 뭐 합니다. 음, 뭐뭐 하면서라고 해야겠네. 그리면서 on the body of medical research and data on disease, 그 질병에 대한, 그지? 뭐 실체, 어떤 의학 연구와 데이터의 그런 실체를 뭐 하면서 drawings, 그치? 끌어오면서 그려가면서 그려가면서 자동화된 방식으로 특정한 질병에 대한 이용 가능한 치료법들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what's difficult, 즉 어려운 것, to automate, 즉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으로 뭐뭐 하기에로 쓰이고 있지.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동사 보고 얘는 당연히 주격 관계대명사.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까지가 전체가 주어. Is the ability, 그 능력입니다. 뭐 하는 능력이야? To creatively solve problems, to부정사지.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그 능력이다. Whereas workers in doing roles, 뭐인 반면에 일꾼들은 in doing roles 해, 뭐야, workers는 뭐합니다? In doing 행합니다. 그치? 뭐를? 뭐 자기 역할들을 역할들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 행한데 어 whereas workers가 in doing roles, 즉 그들의 역할을 하고 있는 workers들은 뭐 되어질 수 있습니다. Can be replaced, 대체되어질 수 있다고. 그들의 그냥 역할을 행하고 있는, 그치? 그들의 역할을 행하고 있는 노동자들은 대체되어질 수 있습니다. By robots, 누구에 의해서? 로봇에 의해서. 오케이. The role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 그 역할, 뭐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의 역할은 is more dependent, 더 의존합니다. On an irreplaceable individual, 대체 불가능한 개인이 되겠지. 대체 불가능한 개인에게 더 의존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인 반면에 workers in doing roles, 그치? 뭐 doing roles인데 이게 로봇이 하는 기계적인 역할 이런 것들을 행하고 있는 노동자들은 can be replaced, 대체되어진다. 로봇에 의해서. 그 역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의 역할은 is more dependent on 뭐뭐에 be dependent on 뭐뭐에 의존하고 있다. An 뭐야, irreplaceable individual, 즉 대체할 수 없는 그런 대체 불가능한 개인에게 더 의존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 가보자.